안녕하세요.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파주시 야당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렇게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두 개 동으로 준비가 돼 있고, 네, 총 오 층짜리 건물. 그래서 기준층, 뭐 테라스, 복층 이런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예전에도 한번 왔었는데 이렇게 조금 해약된 세대들이 있어서 저도 해약된 세대들 한번 영상 찍으러 이렇게 다시 한번 와봤습니다. 어, 주차장을 보시면은 겹주차 하나 없이 일렬 주차로 편하게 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주차는 크게 걱정하지 않게끔, 어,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그런 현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으로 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분양이 끝났었다. 네, 백이 호 테라스 세대가 해약돼서 돌아왔습니다. 어, 가격도 테라스 치고는 조금 저렴하게 잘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해약돼서 돌아온 거 빠르게, 어, 주워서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전실 바닥은 폴리싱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우측으로는 신발장에 이제 키 큰 장으로 해서 총 세 칸이 위아래 세 개씩 이런 식으로 수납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매립 선반으로 되어 있어서 뭐 자주 쓰는 뭐 마스크, 손세정제, 차키 같은 거 보관하셨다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으로도 반대쪽으로도 키 큰 장으로 해서 두 칸 수납하실 수 있게끔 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조금 벤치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어, 앉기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앉아서 신기에는 어린 자녀분들이 조금 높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전신 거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요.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자주 신는 신발은 바닥에 보관을 하시면 좋, 좋겠습니다. 어, 전실이 생각보다 크네요. 자, 삼연동 중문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다음, 전실이 조금 화이트 톤 느낌 인테리어를 주고 있어요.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가게 되면은 바닥은 헤링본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자, 여기는 이제 구조가 방 세 개에 이 알파룸 구조로 해서 방 네 개까지 나오는 겁니다. 자, 들어가게 되면은, 자, 여기가 일 층이기 때문에 앞에 루버 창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루버 창 같은 경우가 이렇게 올리시면은 이런 식으로 앞에가 주차장이니까 그래도 사생활 침해받지 않기 위해서 이 루버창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이 보편적으로 다 이렇거든요. 주차장이 준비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루버창 들어가고요. 자, 시스템 에어컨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거실에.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이제 아트 월 대형 포세린 타일로 해서 어, 한쪽 벽면을 마감을 쳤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에 보시면은 저 폴딩 도어, 제 폴딩 도어 한번 열어볼게요. 자, 폴딩 도어 앞쪽으로 소파 자리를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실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돼 있어요. 아니면은 폴딩 도어를 제끼시고 거실을 넓게 쓰셔도 상관은 없어요. 폴딩 도어를 제끼시면은 네, 거실을 이렇게 그냥 거실 넓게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편하게끔 위치 잡으셔서 거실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실폭, 여기 폴딩 도어까지 거리를 한번 재볼게요. 폴딩 도어까지만. 음, 폴딩 도어까지는 사 미터 오십 나옵니다. 그래서 거실폭은 생각보다 사이즈가 정말 크게 잘 빠져 있어요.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다 화이트 톤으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로서는 가구가 들어가 있지 않아요. 가구가 들어가 있지 않은데 엘지 오브제 제품으로 해갖고 가전제품 풀옵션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리장으로 해서 이쁘게끔 어, 식탁 등이 이쪽으로 나 있는 거 보니까 여기 이렇게 아일랜드 보조 주방 그 식탁에 T자 형태로 식탁을 놓으시면은 어, 오륙인용 소파, 아, 오륙인용 식탁도 가능할 걸로 예상을 합니다. 자, 냉장고 오브제 제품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는 삼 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갔는데 어, 가스배관 시공이 돼 있어서 가스레인지 교체도 가능할 걸로 예상이 되고요. 후드는 히든 후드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싱크볼 직사각형으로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그리고 네, 환기창까지. 그리고 아래쪽은 구멍 식기세척기 네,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어우, 주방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쪽으로 어, 밥솥 놓을 수 있는 자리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팬트리 공간이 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닫으면은 네, 닫으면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고요. 팬트리 공간이 별도로 되어 있고 주방 옆에도 다용도실이 빠져 있습니다. 여기도 세탁기 건조기 다 들어가요. 네, 세탁기 건조기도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가전제품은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건 이 테라스가 뒤쪽으로 나가요. 자, 테라스는 잠시 뒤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여기는 거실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거실에 알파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폴딩 도어도 있고요. 이쪽으로도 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만한 사이즈. 에어컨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요. 보일러만 들어갑니다, 바닥에. 그래서 방 사이즈, 여기도 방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보면요. 알파룸, 알파룸이에요, 알파룸. 음, 알파룸이 아홉 자, 아, 열 자에 일곱 자 정도 되는 알파룸 사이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폴딩 도어로 해가지고 문을 열고 닫고 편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는 활용도를 잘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거실은 헤링본 스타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안방은 일자 강마루로 준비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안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은 기본입니다. 그래서 안방도 사이즈 생각보다 크거든요. 안방 사이즈 생각보다 길쭉하게 잘 빠져 있어요. 거기다 이 안에 보시면은 드레스룸, 파우더룸 공간이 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네, 화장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안쪽으로 또, 근데 여기가 생각보다 크지가 않아요. 이 드레스룸 공간이 그렇게 크게 빠져 있진 않아서 제가 봤을 때는 안방에도 붙박이는 조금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안방도 붙박이는 조금 하셔야 되는 사이즈가 드레스룸이 조금 작게 나옵니다. 여기도 한번 사이즈 측정을 해보면 폭은 열한 자 정도 나오고요. 이 깊이가 생각보다 깊어요. 근데 열다섯 자에 열한 자 정도 되는 굉장히 넓은 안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안방이 열다섯 자가 나오는 현장들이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요. 네, 안방이 열다섯 자나 나오기 때문에. 그리고 부부욕실. 자, 부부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네요, 부부욕실에. 그리고 코너 선반도 준비가 돼 있고요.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그리고 청소하기 편하게끔 어, 스프레이건이 떨어져 있긴 한데, 네, 스프레이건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저 스프레이건 한번 중독되시면요, 다 없으면 청소 못해요. 굉장히 청소하기 편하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 어, 부부욕실이 굉장히 넓게 잘 빠졌네요. 부부욕실은 무조건 샤워를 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이 합니다, 저는. 그리고 두 번째 방. 자, 두 번째 방, 아, 이게 두 번째 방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왜냐면 이 알파룸은 일단 배제를 할게요. 네, 여기 두 번째 방으로 볼게요. 자, 시스템 에어컨 당연히 시공되어 있고요. 어, 두 번째 방도 사이즈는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자녀분들 생활하는데 걱정 없는 사이즈. 네, 이 정도 사이즈면은 무난하게 사이즈가 나옵니다. 어, 여기 네, 사이즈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삼천에 어, 삼천에 이천칠백이에요. 사이즈 보시면은 네, 삼천에 이천칠백이라는 어, 사이즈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면은 자녀분들 열 자, 아홉 자 정도 되면은 넉넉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 시스템은 기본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에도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들어갑니다. 여기도 방 사이즈가 어, 두 번째 방하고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까 주방 뒤쪽으로 해서도 나가실 수 있고요. 이쪽 방으로도 테라스가 나가실 수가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방 사이즈가 조금 더 커, 커 보이긴 하는데 여기 사이즈가 이천칠백, 어, 거의 비슷하네요. 아홉 자, 열 자. 아홉 자, 열 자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네, 중간, 이게 자녀분들 안 싸우겠네요. 중간방, 작은 방이 사이즈가 거의 비슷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메인 욕실. 자, 메인 욕실 보시면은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벽면은 다 비앙카 타일을 동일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메인 욕실답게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에 파티션까지도 쳐져 있어요. 그리고 수납장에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 어, 여긴 비데가 일체형으로 들어가네요. 역시 청소하기 편하게끔 스프레이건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어, 메인 욕실 정말 넓게 잘 빠져 있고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 세 개, 그리고 거, 이 거실에 알파룸까지 가면 방 네 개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화장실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이게 이제 기준층이고요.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테라스가 조금 아쉽지만 이 뒤쪽으로 나갑니다. 앞쪽으로 나가는 게 아니고 뒤쪽으로 해서 테라스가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도 테라스 사이즈 정말 크게 잘 빠졌거든요. 테라스 사이즈 보시면은 사이즈 뭐 여기서 수영도 하셔도 될 정도로 굉장히 여름에 텐트 치시고 수영장도 만드셔도 될 정도로 넓게 어, 테라스 사이즈가 잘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계약이 됐었다가 조금 해약이 돼서 돌아온 세대예요. 빨리 오셔서 그래도 이런 해약 세대가 정말 좋은 세대거든요. 가격도 저렴하시고 빨리 오셔서 좋은 호수 선점하셔서 좋은 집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가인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